저의 미래와 함께 하시겠어요?
수영, 축구, 헬스, 배드민턴, 스쿼시, 농구, 테니스 동아리가 있는데 각 동아리마다 스포츠 레저학과 교수님들과 동아리 회장들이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동아리에서는 운동을 배울 뿐만 아니라 본인이 배우고자 하는 운동으로 진로를 생각한다면 원하는 진로로 갈 수 있게끔 소개를 받아 취업 또한 가능합니다.
또한 생활체육지도사 자격증 실기 준비를 원하는 인원들을 대상으로 강사 출신 학생들이 교육하고 실력 향상을 위해 노력합니다. 이러한 동아리들을 제외하고도 다양한 체육 관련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동아리들을 교수님들 관리하에 운영되고 있어 체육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저희 스포츠 레저학 전공은 4년간의 다양한 정규 과정과 스포테인먼트의 연계 과정을 통해 이론과 실기를 겸비한 스포츠 레저 분야의 으뜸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체육의 학문 분야별 훌륭한 교수님들과 2018 평창올림픽을 유치한 전국 최고의 체육관을 배경으로 글로벌 소통 능력, 융복합적 지식, 통합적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현장 적응력, 공감하는 인성 등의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졸업 후의 진로로는 공기업, 프로스포츠구단, 복합리조트, 호텔, 병원, 스포츠센터, 스포츠 마케팅 기획사 등 다양한 스포츠 관련 전문 분야에 진출하고 있습니다.